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는 특별 뉴스 소식을 소개해 드리게 되어 기쁩니다. 한국 영화계에서 세계적인 스타로 떠오르고 있는 주연 배우 박민영의 찬란한 성공을 탐험해 보겠습니다. 아름답고 재능 넘치며 끝없는 성공을 거둔 박민영은 안정적이고 매혹적인 연기로 화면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박민영의 예술적 여정을 따라가 볼 것이며 작은 화면에서의 그녀의 이동작부터 큰 화면의 작품까지 살펴볼 것입니다. 함께해서 이 배우의 사랑, 경력, 그리고 독특한 면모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세요. 박민영의 세계에서 호기심이 흥미로움으로 변하고 지배가 당연한 것으로 바뀌는 공간에 빠져들 준비가 되셨나요? 함께 이 탐험의 여정을 시작해 보고 박민영이 한국 영화계에 빛나는 그림에 계속해서 빛을 발하는 것을 확인해 봅시다. 박민영 주연의 내 남편의 부탁해는 이 회만 방영되어 전 세계 쉰아홉 개 국가에서 드라마 순위 십 위 안에 들었습니다. 내 남편의 부탁해는 웹툰에서 영감을 받아 만들어진 작품으로 박민영이 연기하는 강지원의 이야기를 다룹니다. 그녀는 남편과 친구에 의해 암살당한 후 다시 살아난 여자로 두 사람의 외도 비밀을 알아내게 됩니다. 방영 시작 직후에도 시청자들의 열렬한 반응을 얻었으며 국내 시청률은 칠 점 사 퍼센트로 국내에서 가장 높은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플릭스퍼트르에 따르면 내 남편의 부탁해는 일 회와 이 회를 방영한 후 일월 사일 현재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 글로벌 티비 프로그램 순위에서 세계 삼 위로 올라섰습니다. 이 작품은 쉰아홉 개 국가에서 십 위 안에 들었으며 오스트레일리아, 일본, 인도를 포함한 마흔 개 국가에서 오 위 안에 들었으며 서른일곱 개 국가에서 삼 위 안에 들었습니다. 동남아시아의 다섯 개 국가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자신의 가능성을 입증했습니다. 또한 일월 사일까지 기널라이프스 콘텐츠 커뮤니티에서는 일 일 랭킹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최신 에피소드에서 강지원은 자신의 인생을 망가뜨린 적수들인 박민환, 정수민, 그리고 사장 김경욱에게 작은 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유지혁, 나인우, 과 동료 양주란, 유희연이 강지원에게 접근할 때 시청자들은 강지원이 자신의 운명을 바꿀 수 있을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블랙핑크 리사가 워킹데드 촬영에 돌입했다. 블랙핑크 리사가 좀비 시리즈의 스핀오프 작품인 워킹데드, 데릴 딕슨 출연으로 연기 데뷔를 할 가능성이 있다.
최근 보그 타일랜드, 엘루 홍콩 등 전 세계 언론들은 블랙핑크 리사가 호평을 받은 시리즈 워킹데드 출연에 합류할 것이라는 루머를 보도하기 시작했다. 리사가 서울과 현재 촬영 중인 파리를 오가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루머가 더 커졌다. 또한 지난 십일월 이십팔일에는 절친한 친구이자 배우인 워킹데드 배우 노먼 리더스, 노먼 리에더스와 함께 리사가 파리 생제르맹 vs 뉴캐슬 유나이티드의 챔피언스리그 경기에 참석하는 모습이 포착돼 팬들의 눈길을 끌었다. 이 행사 직후 워킹데드 공식 인스타그램 계정은 물론 시리즈 스핀오프의 주연 배우 노먼 리더스의 인스타그램 계정도 리사를 팔로우하기 시작했다. 지금은 이 힌트를 바탕으로 온갖 추측이 난무하고 있지만 온라인 커뮤니티는 뜨거운 열기로 떠들썩하다. 워킹데드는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대표적인 좀비 시리즈다. 열한 번째 시즌인데 많은 배우들이 출연을 꿈꿉니다. 리사가 정말 워킹데드에 출연한다면 큰 역할이든 작은 역할이든 태국과 한국 모두에게 큰 승리가 될 것입니다. 블랙핑크의 리사가 좀비 드라마의 스핀오프인 더 워킹데드, 데릴 딕슨에 출연하여 연기 데뷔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에는 세계 각국의 매체들, 파그 태국과 엘 홍콩을 포함하여 블랙핑크의 리사가 더 워킹데드라는 수준 높은 드라마의 캐스트에 합류할 것이라는 소문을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리사가 서울과 파리를 오가며 촬영 중인데 이로 인해 소문은 더욱 커져갔습니다. 이 소식에 대한 내 생각은 다양합니다. 우선 블랙핑크의 멤버 중 한 명이 연기계에 발을 들이는 것은 팬들에게 큰 놀라움이 될 것입니다. 리사는 그동안 음악과 무대에서 뛰어난 실력을 보여왔기 때문에 그녀의 연기 실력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동시에 좀비 드라마는 그야말로 특이하고 독특한 장르이기 때문에 팬들은 리사가 어떻게 이 장르에 적응할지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이 드라마에 리사가 합류한다면 그녀는 더 워킹데드, 데릴 딕슨의 스핀오프에서 어떤 역할을 맡게 될지에 대한 기대도 큽니다. 혹시 리사가 좀비로 변해 스릴 넘치는 액션 씬을 선보일지 아니면 드라마의 주요 캐릭터 중 하나로 등장하여 감동적인 연기를 보여줄지에 대한 상상도 팬들 사이에서 활발하게 나눠지고 있습니다. 또한 리사가 서울과 파리를 오가며 촬영 중이라는 소식은 팬들을 기쁘게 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가 글로벌한 활동에 참여하며 다양한 문화와 경험을 쌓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블랙핑크는 이미 국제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그룹이지만 멤버 개개인이 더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한다면 그들의 팬베이스가 더욱 확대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연기 실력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동시에 좀비 드라마는 그야말로 특이하고 독특한 장르이기 때문에 팬들은 리사가 어떻게 이 장르에 적응할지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이 드라마에 리사가 합류한다면 그녀는 더 워킹데드, 데릴 딕슨의 스핀오프에서 어떤 역할을 맡게 될지에 대한 기대도 큽니다. 혹시 리사가 좀비로 변해 스릴 넘치는 액션 씬을 선보일지 아니면 드라마의 주요 캐릭터 중 하나로 등장하여 감동적인 연기를 보여줄지에 대한 상상도 팬들 사이에서 활발하게 나눠지고 있습니다. 또한 리사가 서울과 파리를 오가며 촬영 중이라는 소식은 팬들을 기쁘게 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가 글로벌한 활동에 참여하며 다양한 문화와 경험을 쌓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블랙핑크는 이미 국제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그룹이지만 멤버 개개인이 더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한다면 그들의 팬베이스가 더욱 확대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종합적으로 리사의 더 워킹데드 출연 소식은 음악에서 배우로의 확장과 함께 팬들에게 새로운 놀라움과 기대감을 안겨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그녀가 어떤 역할을 맡게 되더라도 그녀만의 독특하고 매력적인 모습으로 시청자들을 매료시킬 것으로 기대됩니다.